손흥민의 레알 마드리드, 스페인, 이적설이 주목받은 가운데 영국 현지 베팅업체가 손흥민의 차기 클럽에 대한 배당률을 책정했다. 영국 더선은 이십오일 한국 시간 손흥민 이적에 대한 벳페어의 배당률을 소개했다. 벳페어는 손흥민의 레알 마드리드 이적에 네 배의 배당률을 책정한 가운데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이적은 여덟 배, 바이에른 뮌헨, 독일, 이적은 열 배의 배당률을 책정했다. 또한 리버풀, 잉글랜드로 이적할 경우 열네 배, 맨체스터 시티, 이하 맨시티로 이적할 경우에는 열여섯 배의 배당률을 책정했다. 더선은 손흥민이 기억에 남을 시즌을 보냈고 레알 마드리드가 관심을 가지는 것이 놀라운 일은 아니다며 손흥민은 살라와 함께 프리미어리그 공동 득점왕에 올랐고 토트넘의 프리미어리그 사 위 등급과 함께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출전을 이끌었다고 전했다. 유럽 빅클럽들의 손흥민 영입 가능성에 대해 레알 마드리드는 비니시우스가 뛰어난 활약을 펼쳐 챔피언스리그와 프리메라리가 우승을 차지했지만 베일이 팀을 떠나고 아센시오의 미래도 불투명하다. 손흥민이 이적한다면 가장 가능성이 높은 클럽은 레알 마드리드다. 벳페어의 배당률도 가장 낮다고 언급했다. 또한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노리는 피에스지로 이적할 가능성이 두 번째로 높다. 피에스지는 바르셀로나의 뎀벨레를 포함해 몇몇 정상급 공격수 영입설이 있다며 네이마르의 미래가 불투명하다. 피에스지의 왼쪽 윙어 포지션을 손흥민이 차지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 손흥민의 바이에른 뮌헨행 가능성에 대해서도 레반도프스키가 팀을 떠날 경우 손흥민이 바이에른 뮌헨에서 활약할 자리는 있을 것이라고 점치기도 했다. 반면 이천이십이에서 스물세 시즌을 앞두고 각각 신예 공격수 누녜스, 우루과이와 홀란드, 노르웨이를 영입한 리버풀 또는 맨시티로 손흥민이 이적할 가능성은 비교적 낮게 점쳐졌다. 이에 앞서 스페인 매체 문도데포르티보 등은 지난 이십삼일 레알 마드리드는 이번 여름 이적시장에서 여러 공격수들을 지켜보고 있다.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한 손흥민은 레알 마드리드가 지켜보는 선수 중 한 명이다. 안첼로티 감독은 베일과 이스코가 팀을 떠난 후 공격력을 강화하는 것을 원하고 있다며 손흥민 이적설을 언급했다. 또한 스페인 매체 스포르트는 이십오일 손흥민은 페레즈 회장의 새로운 갈락티코가 될 것이라며 손흥민은 여러 시즌 동안 잉글랜드에서 높은 수준의 경기력을 보여줬다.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공동 득점왕도 수상했다. 손흥민은 어떤 공격 포지션에서도 활약할 수 있다며 손흥민 이적설에 꾸준한 관심을 드러냈다.
토트넘 홋스퍼가 일억 파운드, 약 천오백구십억 원을 인출했다. 이적 시장에서 사용할 예정이다. 영국 풋볼 런던의 알렉스데어 골드 기자는 이십오일, 한국 시간, 토트넘은 구단의 최대 주주인 이엔아이씨 스포츠 주식회사로부터 증액받은 일억 오천만 파운드, 약 이천삼백구십억 원, 의 자본 중 일억 파운드를 여름 이적 시장에 투입하기 위해 인출했다고 보도했다. 이어 토트넘은 지난달 이엔아이씨 스포츠 주식회사로부터 일억 오천만 파운드의 자본 증액에 합의했다. 따라서 투자는 연말까지 부분적으로 이뤄질 수 있으며 대부분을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선수단을 개선하기 위한 이적료에 사용할 것으로 알고 있다고 덧붙였다. 토트넘은 이미 활발한 이적 시장을 보내고 있다. 토트넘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이반 페리시치, 프레이저 포스터, 이브 비수마를 품었다. 그중 페리시치와 포스터는 자유계약 신분, 에프에이로 영입했기 때문에 이적료 지출은 없었다. 비수마는 기본 이천구백만 유로, 약 삼백구십억 원의 보너스 조항이 더해져 삼천오백만 유로, 약 사백칠십오억 원까지 오를 수 있는 조항으로 영입했다. 이엔아이씨로부터 지원받은 금액은 사용하지도 않았다. 즉, 관심을 보내고 있는 선수들 중 금액이 비싸다 하더라도 충분히 영입이 가능하다는 이야기다. 현재 토트넘과 강하게 연결된 선수들은 하피냐, 리즈 유나이티드, 제드 스펜스, 미들즈브러 등이 있다. 여기에 센터백 자원도 노리는 것으로 알려졌다. 우승 전력을 갖추게 될 가능성이 크다. 콘테 감독은 지금까지 막대한 지원을 해준다면 리그 우승을 일궈냈다. 이천십육 년 첼시 시절 콘테 감독은 총합 일억 천팔백만 파운드, 약 천구백억 원의 이적료를 사용했고, 이천십구 년 인터밀란에서 일억 삼천삼백만 파운드, 약 이천백사십억 원의 이적료를 사용했다. 막대한 이적료를 사용했지만 두 팀에서 각각 리그 우승을 이뤄냈다. 콘테 감독이 토트넘에서도 리그 우승을 이뤄낼 수 있을지 주목된다. 토트넘이 마지막으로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우승을 차지한 것은 천구백육십 육십일 시즌이다. 무려 육십일 년 전 일이다. 우승컵을 들어올린 것도 이천칠에서 여덟 시즌 잉글랜드 풋볼리그컵, 이에프엘컵 우승이 마지막이다. 이번 여름 일억 파운드를 사용해 선수 영입에 나선다면 충분히 리그 우승에 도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매체는 토트넘은 일억 파운드를 인출해 이적 시장에서 움직임을 가져갈 것으로 보인다. 나머지 오천만 파운드, 약 팔백억 원는 추후 인출할 수 있다고 전했다. 토트넘 홋스퍼가 라힘 스털링, 맨체스터 시티, 영입에 나설까? 영국 언론 풋볼 런던은 해리 케인의 대표팀 동료와 토트넘에서도 재회할까라고 물으며 파비오 파라티치 단장이 첼시를 꺾고 케인이 사랑하는 선수를 데려올 수도 있다고 내다봤다.
토트넘은 손흥민과 케인, 데얀 쿨루셉스키의 확실한 스리톱을 갖췄지만 공격진 두께가 아쉽다. 이들을 받쳐주거나 함께 경쟁하는 선수가 마땅치 않다. 루카스 모우라와 스티븐 베르바인은 기복 있는 모습으로 아쉬움을 남겼다. 토트넘은 공격진 보강을 위해 히샬리송, 에버턴, 하피냐, 리즈 유나이티드, 가브리엘 제수스, 맨시티 등 다양한 선수를 살펴보고 있다. 여기에 스털링도 포함됐다. 스털링은 이천십오 년 리버풀에서 맨시티로 이적한 뒤 삼백삼십구 경기서 백삼십일 골을 터뜨린 공격수다. 맨시티에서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우승 사 회, 리그컵 우승 사 회, 에프에이컵 우승 일 회 등 대단한 성과를 냈다. 그러나 점점 펩 과르디올라 감독에게 외면을 받는 시간이 늘었고 올여름 첼시를 비롯해 상당한 관심을 받고 있다. 풋볼 런던은 스털링의 가치를 높게 평가했다. 매체는 스털링은 다재다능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지난 시즌 좌우 윙어의 스트라이커로도 뛰었다며 토트넘에 합류하면 안토니오 콘테 감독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다. 특히 공격 세 포지션에 각각 선수를 영입하지 않아도 다양한 조합을 가질 수 있다고 바라봤다. 문제는 이적료다. 현재 맨시티는 육천만 파운드, 약 구백오십육억 원을 스털링의 몸값으로 정했다. 첼시도 관심을 보이고 있어 경쟁이 상당하다. 그러나 케인은 지난해에도 스털링과 호흡을 칭찬했었다. 만약 스털링이 토트넘에 온다면 케인과 파트너십으로 적응이 오래 걸리지 않을 것이라며 케인은 손흥민과 견고한 호흡을 보여주지만 이런 파트너가 또 있다면 결코 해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설명했다.